응모 주제가 엠지 세대를 중심으로 한 그런 광고 공모전이잖아요. 근데 저희가 엠지 세대이기도 하고 또 요즘 세대들이 이제 또 젊은이들이잖아요, 저희가. 그래서 저희의 그런 것, 것들을 이제, 어, 이제 보여주고자 이제 젊은이즈로 하게 되었습니다.
언니인데 <laughs> 저희 언니가 먼저 이 공모전에 참여하면 어떤 부분이 좋은지, 어떤 부분이 좀 우리한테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저한테 먼저 말을 해줬었어요. 우리가 평소에 도전해보지 않았던 쇼츠 폼에 대해서 한번 접근을 해볼 가능성이 있고, 엘지 이노텍이라는 기업을 분석을 하면서 우리가 취업을 준비하거나 할 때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서 이러한 같은 맥락으로 <laughs> 저희 두 명의 동기를 더 모집을 해가지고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일단은 어, 저희가 팀명을 트렌디구라고 지었는데요. 저희가 가장 트렌드를 빠르게 따라 나가는 이제 구십 년대생이라는 의미로 지은 팀명인데, 이 공모전 처음 알게 됐을 때 어, 요런 이게 엠지 세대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 누구일까 딱 생각을 했는데 어, 마침 이게 동네에 사는 친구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아, 이 친구가 딱 바로 떠올라가지고 그냥 망설임 없이 이 공모전 할래?
아, 사실은 원래 알바를 하다가 알게 된 친구였고, 사실 친구가 아니라 한 살 오빠예요. 어느 날 전화가 와서 공모전을 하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평소에 그런 얘기를 안 하거든요. <laughs> 부탁하는 것도 잘 안 하는 친구인데, 아, 많이 하고 싶나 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꼭 같이 하자라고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.
이제 조금 고학년이 되는 만큼 공모전 이런 거를 막 찾아보다 보니까 이게 알고리즘에 자연스럽게 뜨더라고요. 근데 많은 공모전들 중에서 이제 요게 엠지 세대를 대상으로 한 숏폼 광고 공모전이라는 이 특성이 아, 지금 딱 저희 엠지 대학생이 이 느낌을 살리기에 저희가 가장 적합할 것 같아서 아, 이 공모전으로 참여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어, 저희가 팀을 구성해가지고 처음 톡방을 만들고 어떤 공모전에 나갈지 좀 서치를 해봤었는데,
제가 엘지 공모전 어때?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뭔가 엠지 세대를 위한 이런 숏폼 광고 이런 건 또 색달라서 모두가 이게 뭐지? 했어요. 저희도 한번 아, 그냥 도전해보자. 도전하는 마음으로 해보자 했던 것 같아요.
가보자고 <laughs> 이런 느낌으로.
제일 힘들었던 사람이 많으라는 게
제가 제가 출연을 하게 됐는데 그날 밖에서 좀 촬영을 하는 씬이 있어서 찍고 있었는데 정말 살면서 그랬던 적이 없는데 막 현기증이 나고 <laughs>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촬영이 막 중단되고 힘들었던 경험이 <laughs> 있었습니다.
그날이 좀 더웠죠.
네, 더워가지고 아마 좀 더위를 먹었나 봐요.
근데 또 밥 먹고 나서 괜찮아진 거 보면은 배고팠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직장인 컨셉으로 찍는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서도 생각 없이 머리를 보라색으로 염색을 했었어가지고 직장인처럼 안 보이면 어떡하지? 얘들아, 근데 내가 머리를 보라색으로 염색했어. <laughs> 이래가지고 애들이 뭐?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좀.
당일에 알았어요, 당일에.
일단 밥아저씨에서 가장 포인트인 게 머리랑 수염인데 그 머리 가발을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각자 막 인터넷 사이트를 막 수십 페이지씩 뒤졌는데 엄청 헤매다가 이 친구가 동대문까지 가서 대여를 해왔습니다.
저희가 무슨 산에서 <laughs> 산에서 약간 원시인 컨셉으로 <laughs> 그 찍는 씬이 있었는데 그 풀숲 속에서 찍다가 모기들한테 피를 다 내주고 거의 모기, 모기 뷔페를 차려주고 <laughs> 왔던 경험이 있었어요.
아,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정말 안 뽑아주시면 너무 서운할 것 같다라고 했던 그런 사, <laughs> 그런 사연이 기억이 나네요.
제가 좀 심하게 몸치 박치여가지고 어, 너 이걸 왜, 왜 이거를 못하냐 하면서 이렇게 구박 들으면서 계속 촬영을 했던 게 아무래도 제일 기억에 남네요.
정말 신기하게 점 네 번 찍는 걸 한 삼십 번 찍은 것 같아요.